밤 12시 보초 근무 중이었어. 초소 옆 녹슨 거울을 무심코 봤는데 군복 입은 나가 서 있더라고. 초소 안엔 나 혼자인데. 등골이 서늘했어. 거울 속 나는 퀭한 눈에 비틀린 미소를 짓고 있었지. 소총을 꽉 쥐었어. 거울 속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정면을 응시했어. 바로 나를. 소름이 쫙 돋았어. 눈빛이 너무 차가웠거든. 그날 이후 거울 속 병사가 계속 나타나는 악몽에 시달렸어. 점점 더 선명해지고 현실 같아졌지. 어느 날 아침 거울 속 나의 표정이 바뀌어 있었어. 슬픈 듯 애원하는 듯한 얼굴로 살려줘 나지막이 속삭였어. 나는 혼란스러웠어. 대체 저 나는 누구일까? 왜 나에게 살려달라는 걸까? 알 수 없는 공포가 엄습해왔어. 거울 속 나는 과거의 나, 미래의 내가 아닐까? 아니면 완전히 다른 존재일까? 이제 거울 보는 게 두려워. 그 속에 누가 있을지 더 이상 나가 아닐지도 모르니까.